작년에 정원을 조성할 때 앞마당에 수국 다섯 종류를 심었는데요. 여름 내 예쁜 꽃들의 모습과 겨울에 멋진 풍경을 보여주었던 수국들의 올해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새순이 나오니까요, 수국별로 구분이 좀 돼서 소개를 하자면 맨 뒤쪽은 키가 큰, 어, 나무 수국, 공작 단풍을 중심으로 왼쪽은 바닐라 플레이즈, 오른쪽은 미국 에나멜, 맨 앞에 키가 작은 애들은요, 왼쪽이 미국 에나멜 중에 스위트 에나멜, 가운데는 월동을 하는 수국 중에 엔드레스 서머, 오른쪽은 나무 수국의 라임라이트의 외성종인 리틀라임입니다. 조경을 입문하기 전에는 그냥 수국하면은 조금 화려한 거, 그 다음에 나무 수국은 좀 하얀 거, 요 정도로만 알았는데 막상 제 정원을 조성하고 수국을 심으려고 보니까요, 정말 많은 수의, 어, 개량종의 수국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기도 더 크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월동을 할 수 있게 했다거나 또 색깔을 좀 달리 입히게 하는 그런 것들 해가지고 정말 많은 수의 개량종의 수국들이 있습니다. 예쁜 수형에 방해되는 요 에나멜보다 큰 리틀라임의 가지는요, 미리 잘랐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 요렇게 세 개의 가지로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잘 자라는데 맨 뒤에 나무 수국이 원래 키가 크는 애고 또 저도 키를 좀 크게 하려고 했는데 어, 앞으로 이렇게 뻗는 가지들이 좀 많다 보니까요, 그 애들이 비가 오면은 많이 쳐져서 보기 흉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일 차적으로 좀 쳤는데 더 크니까 요번에 아주 과감하게 많이 쳐냈습니다. 스위트 에나멜, 엔드레스 서머, 미국 에나멜만 피워도요, 아, 그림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미국 에나멜인데요. 꽃송이가 큰 걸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굵은 대에서는 꽃송이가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개의 가지가 뻗어가지고요. 여러 개의 가지가 뻗어가지고 이 한 송이를 이루는데 꽃송이가 큽니다. 또 가지가 가는 거, 가는 거에서는 또 이렇게 작은 꽃송이도 있고요. 리틀 라임라이트. 그러니까 보통 목수국 중에서 그거를 크게 꽃송이가 큰 걸로 이렇게 개량한 게 라임라이트인데, 그 라임라이트를 또 작게 이렇게 만든 거. 제가 이거 꽃대를 미국 에나멜보다 좀 클까 싶어가지고 잘랐는데 이렇게 세 개씩, 하나에 세 개씩 나면서 어, 얘네들도 꽃대가 많아졌습니다. 세 가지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얘네들도 꽃 필 거예요. 요게 이제 리틀 라임 꽃송이입니다. 요거는 엔드레스 서머. 아, 요거는 월동을 하는 수국이면서 세 가지, 또 옛날 가지, 작년 가지, 신가지, 구가지에서 다 꽃이 피는 아이. 수국에, 수국보다는 그 잎이 조금 작나 싶기도 하고, 요 정도 엄청 크죠. 이런 거 수국. 지금 많이 졌네. 제가 얘는 산성 흙에서 이렇게 푸른빛을 띠기 때문에, 아, 사진에서는 또 약간 보랏빛으로 보이네. 원래 약간 파란색에 가까운데, 사놓고 나서도 내가 무슨 뭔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핑크인가 스위트인가 했는데 스위트인 것 같아요. 스위트 미국 에나멜. 이것도 세 가지에서 꽃이 나니까 한번 잘라주면 더 필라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바닐라 프레이즈 이제 꽃 피고 있어요. 이거는 핑크, 진한 거 아니고 약간 여, 저기 연한 핑크로 해서 하여튼 핑크 계열의 분홍 계열의 수국인데, 그래서 요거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니코블루하고 엘에이 드림은 아직은 안 폈어요.
그리고 뒤에 목수국은 제일 늦게 피는데 쟤는 나중에 꽃잎이 말라지면서 겨울 내내 있습니다. 옆마당에 심은 산수국과 나무수국 라임라이트를 빼먹을 뻔했네요. 옅은 분홍의 스위트 에나멜이요. 시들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자르다 보니까 요게 이제 마지막 남은 애인데 요거를 자르려고 이렇게 봤더니요. 먼저 자른 가지에서 이렇게 새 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새 순이 이제 자라서 가지가 되면은 거기서 꽃이 피는데요. 제일 먼저 꽃핀 요 미국 에나멜도요. 연두색으로 이렇게 마른 꽃잎이 되어서 아 이게 자꾸 숙여지고 그래서 보기 흉해가지고 밑에 새로 나온 애들을 위해서요. 얘도 큰 거 하나 잘라주고 또 엔드레스 서머도 좀 시든 애들도 좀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요, 어, 리틀 라임도요. 잘라준 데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가지가 길게 자랐어요. 얘도 꽃대가 많아져서 아주 예쁠 것 같네요. 꽃송이가 무거워 바닥에 깔리는 요 리틀 라임도요. 잔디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잘라서 꽃병에 담았고요. 니코블루도 곧 꽃이 피려는지 이렇게 꽃대가 생겼네요.
뒤에 키 큰 나무 수국이 꽃이 피는 게 지금 진행 중이고, 또 니코블로 엘에이드림도 꽃이 계속 펴야 되기 때문에요. 이 편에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이후 꽃이 피는 예쁜 모습과 새로 난 가지에서 자라나는 모습도 찍어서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